놀라운 암호화폐 분석 능력으로 알려진 맥스포터가 아스타코인의 가격 예측표를 내놨습니다. 맥스는 홀더들에게 매력적인 가격을 말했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아스타코인이 십사 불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하나로는 이만 원 정도 시세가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들고 있어도 열다섯 배 정도의 수익이 가능하다는 건데, 많이 오른다는 건데 이유가 중요하겠죠. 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채굴량 감소로 인해서 희소성이 높아졌고 시세도 많이 올랐잖아요. 이때까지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과 하락 반복하면서 이미 시세를 줬던 코인이 다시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시즌마다 새로운 신생 코인에게 큰 수익을 줬습니다. 아스타코인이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요. 앞으로 주류로 실사용되는 코인이 될 거고요. 이티에프 승인도 날 수밖에 없습니다. 백 배 오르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팔면 안 되시고 잘 보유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고, 근데 저는 아스타코인이 며칠 내로 오십 퍼센트 급등할 거라고 확신하는데 비공개 airdrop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airdrop은 참여만 하셔도 무료로 코인을 받아가실 수가 있는 거거든요. 추가로 코인을 받으면 수익이 되겠죠. 지금 손실 중이라고 하시면은 원금을 찾으실 수 있는 상황이 되실 수도 있고, 난 장기 투자를 할 거야 라고 하시면 떨어졌을 때 리스크 관리가 되니까 그만큼 더 장기 투자하는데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airdrop 이벤트는 나왔다고 하면요, 신청을 하셔가지고 무조건 받아가시는 게 맞거든요. 바로 알려드릴 건데 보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따봉 버튼 있죠. 영상 좋아요만 좀 한번 꼭 눌러주세요. 아스타코인 airdrop 이벤트 지금 나왔고요. airdrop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암호화폐 보유자에게 무료로 코인을 제공을 하는 겁니다. 아무나 막 주는 건 아니고 특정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거나 조건을 만족할 경우에 제공이 되는데, 아스타코인은 지금 일 대 영 점 오 비율로 제공이 되는데 백 개를 가지고 계시면요, 오십 개를 추가로 주는 거예요. 한마디로 무료로 받으면요, 오십 퍼센트 수익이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 총 예치 금액은 오백만 달러까지고요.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현재 예치된 금액은 삼백만 달러입니다. 저도 아스타코인 사천만 원 정도 매수했고 airdrop도 신청을 했습니다. 아스타코인 재단이 투명하게 운영이 되고 있고 개발진들도 기술력이 너무 좋거든요. 우수한 기술력, 투명한 신뢰성, 이런 부분들 때문에 높게 평가를 좀 하시고 투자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티에프가 출시될 가능성이 높고 백 배도 충분히 앞으로 더 오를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형 투자사들에게 투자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세력들이 이미 많이 매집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력들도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하게 상승을 만들기 위해서는 airdrop 같은 대형 호재를 띄우면서 시세를 띄우겠죠. 한국인들이 엄청 많이 투자한 코인이고 코인 예치 금방 끝날 겁니다. 오백만 달러 예치가 다 되고 나면은 이벤트가 종료되기 때문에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꼭 airdrop 이벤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아스타코인 비공개 airdrop 이벤트 지금 바로 공개하면 너도 나도 따라해서 참여를 못하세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육공일 사공칠일 번호로 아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만 달러 예치가 다 되고 나서 신청하시면은 못 받습니다. 바로 신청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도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최대한 바로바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rdrop 이벤트는 단점이 없고 이득만 있기 때문에 한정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신청해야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정보 바로 오픈하면 다른 유튜버들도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airdrop 모두 참여하셔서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